안녕하세요. 날씨온 임하정입니다. 요즘 제철 과일로는 홍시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부드럽고 달콤해서 맛도 좋지만 홍시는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소화 기능을 좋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시켜 주는데요. 요즘 같은 환절기 감기 예방에도 탁월하겠죠. 또 앞으로 연말에는 술자리 약속도 많아질 텐데요. 홍시의 풍부한 탄닌 성분이 알코올의 흡수를 지연시키고 위장 속의 열독을 제거해서 숙취 해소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제철 맞은 과일 홍시로 환절기 건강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앞으로 한 달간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한 달간은 기온 변화가 크겠고요. 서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올 때가 있겠습니다. 우선 12월 1일부터 7일 사이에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거나 비슷하겠습니다. 이후로 12월 8일부터 14일까지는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일시적으로 받으면서 춥겠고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낮겠습니다. 15일부터 21일까지는 기온의 변화가 크겠습니다. 기온과 강수량 모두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2월 22일부터 28일까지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자주 받겠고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겠습니다. 지금까지 1개월 날씨 전망이었습니다.